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
네, 안녕하세요. 시마스터디 시마입니다. 지금 시간이 일요일 새벽 4시 한 15분 됐네요. 좀 넘었네요. 새벽에 시마스터디 수첩 디자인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게 지금 현재 제가 인디자인에서 작업하는 게 아니고 쿽익스프레스 2018 요번에 업데이트된 이 버전으로 작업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화면에 보면 검빨 스타일, 요즘에 검빨 스타일 유행이잖아요. <laughs> 애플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인터페이스 화면을 블랙으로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작업하고 있는 컨텐츠 더 돋보여야 될 이 부분들이 돋보이게끔 하는 요 스타일이 검빨 스타일이라고 <laughs> 일명하는데, 이 쿽익스프레스도 검빨 스타일에 동참을 했어요. 늦은 감이 있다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경쟁사의 어도비 같은 경우는 인터페이스 자체가 검빨 스타일은 꽤 됐죠. 다크 그레이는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고, 쿽익스프레스도 다크 그레이는 있었어요. 2015년 버전, 6년 버전, 7년 버전 전부 다 다크 그레이라는 건 있었는데, 얘네가 정말 좀 지저분한 다크 그레이를 넣어서 좀 전문가들이 볼 때, 또 사용자가 느낄 때, 아, 얘네들이 도대체 나를 전문가로 인정을 안 하나? <laughs> 이렇게 느낄 정도로 좀 해괴망측한 컬러 모드를 썼어요. 제가 좀 더 그걸 보여드릴 건데, 일단 요번에 발표된 2018 쿼크익스프레스는 일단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기능하고 성능은요, 인디자인 얘네 비교 어깨 나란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인디자인이 좋냐 쿼크익스프레스가 좋냐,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프로그램 자체가 완성도가 기능이나 성능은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정말. 쿼크 나름대로 또 인디자인 나름대로 각각의 장점이 있어요. 요즘엔 1인 출판이라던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편집 디자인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또 디자이너 분들이 꼭 인디자인을 쓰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쿼크을 써서 작업물들을 만들어도 되거든요. 작업 파일 교환만 하지 않는다면 쿼크 같은 경우는 또 인디자인을 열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laughs> 인디자인에서는 어도비에서는 굳이 쿼크을 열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변환 자체를 할 수가 없고, 뭐 옛날 버전 할 수 있어요. 옛날 버전까지는. 그런데 여하튼 뭐 지금 인터페이스 얘기니까 이 부분에 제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쿽익스프레스 2018 이 인터페이스 컬러 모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작업 몰입도도 지금 이제 해보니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작업 자체가 더 도드라지기 때문에 제가 작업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더 확연히 들고, 그리고 작업 자체가 이제 눈에 들어오다 보니까 어디 어디 시각적으로 딱 눈을 찍을 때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화면이 되게 밝은 인터페이스하고 그렇지 않은 거랑 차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어도비 이 프로그램들 보면 거의 인터페이스가 dark gray 모드로 되어 있거든요. 더 전문가들은 dark gray 모드보다 더 진한 색깔을 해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의 전문가 프로그램들은 이 인터페이스 컬러 모드가 검빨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뭐 UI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고, 그런데 이 2018 이 쿼크는 아쉬운 건 바로 이제 UI 부분도 있고요. 또 프로그램 이 동선 디자인이 있는데 흐름 동선이 상당히 좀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뭐 그 부분들은 나중에 제가 한번 비교를 해 보면서 왜 이 전문가들이 왜 쿼크을 사용하지 않는지, 뭐 물론 그 부분만 있는 건 절대 아니겠죠. 근데 사용하면 할수록 아쉬운 게 더 많이 들고 이 UI 또 동선 디자인이 굉장히 불만족스러워요. 정말 불편해요. 예. 인디자인에 비해선, 그러니까 어도비에 비해선 좀 불편해요. 하지만 좋은 것도 분명히 있어요. 인디자인이 따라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작업하다 보니까, 자, 한번 일단 환경 설정에 가서 컬러 모드를 한번 보죠. 자, 컬러 테마라는 이 용어를 쓰는데 이 오른쪽에 보면 어둡게라고 나와 있죠. 자, 기존에 이제 흐린 회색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뭐 전통적으로 쿼크이 예전부터 이제 사용했던 건데 좀 진해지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건 뭐 예전에 애플이 아쿠아 모드를 했을 때 유행했던 그런 바 컬러이기도 하고요. 흑백 음영, 요거 좀 그래요. 자, 이거 뭐 흑백 음영이 좀 그렇고, 뭐 클래식은 색깔이 쿼크이 한참 이제 요 컬러를 밀었어요. 요 컬러를 G색, dark gray라고는 좀 그렇고요. 이 색이 G색이에요. G. <laughs> 예, 근데 이게 2011년도에 쿼크 9이 런칭이 됐거든요. 그리고 쿼크 10이 그 다음 연도에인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을 때 요 컬러가 이제 처음으로 들어갔는데, 그때 상당히 좀 세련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 이후에 이 컬러가 이상하게 시대적 어떤 뭐 이런 느낌이랑은 좀 약간 좀 세련되지 않았다라는 느낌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다크 모드면 좀 더 진하면 그 몰입도가 좋을 텐데 이게 작업 몰입도가 좋은 건 결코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색깔이 뭐 일반 분들이 볼 때 아이 뭐 그렇게까지 느껴져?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전문가들은 이 인터페이스 컬러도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몰입도가 좀 떨어져요. 지금 수첩 요 컬러랑 이 바깥에 있는 이 인터페이스 컬러하고 좀 부딪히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느낌이 몰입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자, 환경 설정에서 한번 어둡게로 제가 해서, 자, 다크로 진짜 다크 이 부분으로 할게요. 어때요? 확실하게 몰입도가 틀려지죠. 진작에 이렇게 검빨 스타일을 한 2년 전에 탑재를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있어요. 뭐 2017년 버전을 한번 볼까요? 2017년 버전을 잠깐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보이는 요 버전이 2017년 쿽익스프레스 버전인데 환경 설정에서 아까 컬러 테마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이제 흐린 회색, 자, 그리고 흑백 음영, 뭐 클래식. 자, 이게 이제 클래식 다크인데, 쥐약이죠. 이 컬러가, 이게 그런 컬러 같아. 우리 중학교 때나 수채화 가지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수채화 가지고 막 그림을 이제 그릴 때 그 팔레트에 여러 가지 검은 색깔들을 다 섞었어요. 그건 좀 탁한 검은색 나오는 거 있죠. 정말 딱 그 색깔이에요. 이 컬러로 작업하면요, 기분이 일단 되게 구려져요. 정말 구려져요. 예, 그래서 이 컬러로, 이 배경으로 두고 쓰지도 않을 거지만 쓴다 해도 작업 몰입도가 너무너무 떨어져요. 대부분 흐린 회색 혹은 클래식으로 도는데, 이 클래식의 단점은 아까 뭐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작업이 어떤 컬러를 두던 이 인터페이스 컬러하고 부딪혀요. 그러니까 몰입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걸 제가 왜 느끼냐면 어도비 프로그램을 사용하다가 인디자인을 뭐 사용하다가 이제 쿽익스프레스로 와서 다른 작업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작업 몰입도가 상당히 떨어지고 일단 눈이 좀 아파요. 눈이 아프다는 건 쿼크익스프레스만 사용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인디자인을 사용하다가, 그러니까 어도비 계열이죠. 어도비 계열의 뭐 포토샵이라든지 인디자인 등 어도비 인터페이스에서 계속 적응했던 이 눈이 이제 쿼크로 딱 오면요, 굉장히 급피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검빨이라고 해서 몰입도가 좋은 게 아니라 어도비에서 이런 프로 유저들을 위해서 인터페이스 컬러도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뭐 하루아침에 검빨 뭐 스타일 좋다고 해서 한 건 결코 아닐 거예요. 예, 여러 가지 작업들 뭐 UI라던가 뭐 동선 프로그램 그 흐름이라던가 또 실질적으로 어떤 컨텐츠를 놨을 때 그 컨텐츠가 굉장히 몰입도가 좋은지 분명히 이건 연구를 했을 거예요. 근데 콕사가 이런 부분들이 왜 안 됐을까라는 아쉬움은 굉장히 들어요. 분명히 어떻게 보면 뭐 어도비보다 이런 그래픽 그 편집 디자인 이런 부분에선 전문가들이 사용한다는 걸 이 콕사가 누구보다 잘 알 텐데 인터페이스 이 몰입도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 텐데 그 데이터를 분명히 갖고 있을 텐데 왜 이런 엉뚱한 컬러를 썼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분명히 어떤 차이를 두려고 어도비하고 분명 차이를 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건 실패한 <laughs> 것 같아요. 분명히 실패했어요. 다른 콕 유저들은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컬러 배경을 컬러 모드로 해놓고 작업하면 상당히 피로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자, 2015년 버전을 잠깐 좀 볼까요? 예, 2015년 버전 모드인데 환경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환경 설정 들어가면 컬러 테마에 제가 어둡게 해놨는데 이건 기본 색깔로 할게요. 자, 기본 색깔. 자, 그리고 쿽익스프레스 10 버전. 기본이랑 10이랑 좀 유사해요. 왜냐하면 2011년도에 9.1 런칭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이런 컬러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연도인가 그 10 버전이 발표가 되면서 쿼크이 G색을 밀었어요. 예, G색을 밀었고 지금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쪽 지금 보면 이상한 천쪼가리 같은 배경 있잖아요. <laughs> 이거를 2010년 그 버전에 굉장히 좀 많이 <laughs> 활용을 했어요. 이런데. 근데 이게 좀 그래요. 이걸 왜 썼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천쪼가리 배경을. 여하튼 요 지금 G색이 작업이 어떤 작업을 갖다 놔도 좀 부딪혀요. 그렇다고 이렇게 어두운 색깔을 써버리면 아까 말한 대로 뭐 이게 막 그 종이가 떼나오고 막 지저분한 이런 뭐 약간 해괴망측한 컬러이다 보니까 또 몰입도가 좀 떨어지고, 이게 좀 더 이제 비교를 하자면 여기에 있는 그레이, 지금 다크 그레이라고 하지만 어두운 색깔이랑 이 UI랑 뭔가 굉장히 언밸런스예요. 그리고 뭐 제가 나중에 이런 얘기도 좀 이제 인디자인하고 비교해서 하겠지만 여기에는 바 있죠. 이 바에 대한 어떠한 지금 시각성이 이쪽에 있는 다크하고 굉장히 다 부딪혀요. 그래서 이 작업물이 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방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게 면적이 넓다고 해서 여기에 있는 작업 몰입도가 더 뛰는 게 아니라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불필요하게 지금 색깔이 통일감이 없습니다. 경고성이 좀 떨어져요. 지금 보면 여기 있는 색깔, 또 여기 있는 색깔도 틀리고요. 또 여기 있는 색깔도 블랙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모여서 이제 어떤 작업에 대한 몰입성을 확실하게 떨어뜨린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인디자인을 보세요. 그러니까 뭐 어도비 계열의 색깔을 보면 통일성을 일단 색깔을 줬습니다. 네, 제가 작업을 하다가 지금 이제 컬러 배경 <laughs> 얘기를 하다가 2015년 버전까지 왔는데, 다시 한번 2018년 버전 한번 가볼까요? 네, 2018년 버전이에요. 아, 나쁘지 않죠? 훨씬 장족의 발전이죠. <laughs> 컬러 배경만 가지고도 사실 뭐 쿼크는 뭐 얘기할 게 많아요. 이 어도비사는 컬러 배경 가지고 얘기할 게 없어요. 뭐랄까, 얘네는 일단 인터페이스서부터 UI 디자인까지 전부 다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합니다. 회사 자체가 프로 유저들이 있고 또 프로 유저들이 굉장히 까칠하고 또 까다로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전문가들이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어도비사에 있는 그 연구원들이. 그런데 쿼크사는 아쉬워요. 분명히 아쉬워요. 이 성능이나 기능은 발표될 때마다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시각적인 이 부분에서 너무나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그런 표현 썼죠. 뭔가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 든다. 내가 프로인데도 불구하고 아, 얘네 뭐야, 굉장히 좀 프로그램은 저렴한 건 아니에요. 얘네가 근 100만 원에 육박해요. 처음에 완전히 이제 다 구매를 하려면. 근데 그거에 비해서 UI나 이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좀 아마추어적인 느낌이 좀 드는 느낌은 있어요. 뭐 2018년 버전도 아쉬운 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분명한 건 <laughs> 17년 버전보다는 좋아졌다. 그래서 지금 뭐 저는 우선 이제 그 컬러 모드만, 인터페이스만 보자면 몰입도가 높아져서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좋아요. <laughs> 예, 오늘 제가 작업하다가 인터페이스 컬러 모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쿼크 사용하시는 분들은 혹은 2017년 버전을 사용하고 있다면 2018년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셔도 괜찮아요. 예, 좋습니다. 2017년 버전이랑은 좀 차이가 커요. 예, 몰입도가 좋고 또 기능도 좋아졌고 그렇습니다. 뭐 기능은 나중에 시간을 내서 이제 영상을 한 번 더 녹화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작업하다가 제가 한 몇 시간 동안 말하지 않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말을 하고 싶어갖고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예, 오늘 컬러 모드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필요한 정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녹화하고 보니까. <laughs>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